안녕하세요. 카이트존 스포츠 강사 박한수입니다. 오늘은 언훅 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키포인트는 카이트를 사십오 도로 계속 유지하는 것입니다. 카이트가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오면 랠리 후 카이트의 텐션이 너무 강해서 응용 동작이 힘들어집니다. 두 번째 키포인트는 unhook을 위해 확실히 풍화로 내려가 주는 것입니다. 카이트의 텐션을 없앤 후 훅을 풀어주셔야 합니다. 그래야 팝을 칠 때 카이트가 움직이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. 풍화로 이동하기 위해서 확실히 toe side로 중심을 이동하여 주시고 컨트롤 바는 카이트와 같이 사십오 도 정도를 유지하며 훅을 풀어주세요. 마지막 세 번째 키포인트는 팝 후 카이트에 끌려가는 것입니다. 점프 높이를 높이기 위해서 공중에서 컨트롤 바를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내 몸이 카이트 쪽으로 끌려가는 느낌으로 있어야 랜딩 후에도 카이트를 사십오 도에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. 언훅 렐리 기술 습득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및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